원유 ETF나 원유 ETN 뭐 이런 원유 관련된 파생 상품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으세요, 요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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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절대 위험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할 시기도 아니에요. 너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들이 다 싸져 있기 때문에요.
네. 당장의 그 코로나19 사태에 대해서는 센터 입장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시장에 대한 view가 있고 산업별 뭐 이런 게 있는데, 시장에 대한 view는 지난번에 하락했을 때는 이제 반등을 한다는 view인데, 지난 리만 사태 때 2008년에는 쌍바닥 더블 딥 형태로 이제 변동성이 커서 첫 위기 때 이렇게 빠졌다가 회복을 또 했다가 실적이 나오고 실제 경기가 안 좋을 때 다시 빠져서 이중 바닥으로 올라갔는데, 그때만큼 빠질 거냐 두 번째도, 이게 지금 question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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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들이 볼 때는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2008년에는 중국이 공업화되면서 주 상장 기업의 구성이 미국도 경기 순환 산업, 사이클 산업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에너지, 석유화학, 뭐 철강, 무슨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이 중심이었고요.
네. 네.
금융도 그렇고 그때는 다 이제 사이클이 꺾여갖고 어려웠죠.
네. 네.
부동산. 한국은 더 그랬고요. 한국은 뭐 조선, 철강, 자동차, 뭐 석유화학, 뭐 이런 것들이 운송, 뭐 해운, 뭐 이런 거였기 때문에 조선업 그렇게 많이 도크를 지어놨는데 수요 꺾이니까 해체도 못하고 도크라는 게 지금까지 안 좋은 거죠.
네. 예. 네. 네. 음. 예.
근데 지금은 어떠냐. 4차 산업이 중심이거든요.
네.
미국도 FAANG이 중심이에요.
네.
이게 뭐 절반 가까이를 4차 산업들이 차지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네. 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관련된 업체들 절반 가까이 이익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1분기 실적 발표했지만 훼손이 안 됐어요.
네.
2분기에 훼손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반도체 가격은 오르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쪽이 코로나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핸드폰은 좀 훼손되겠죠.
네. 네. 네.
전체 상장기업 이익이 그렇게 안 떨어질 것 같아서 분명히 조정은 실물이 안 좋기 때문에 나옵니다.
음. 네. 네.
빠진 거는 이제 다시 금방 회복은 했지만 여기서 계속 오르기는 어렵죠.
네.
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고 경기 불확실성 때문에 고용 침체, 고용이 어려워지면은 당연히 소비 침체, 소비 침체가 되면은 기업이익 감소, 경기 불황.
예. 네.
이거는 미국은 2분기가 거의 없어진, 많이 보는 데는 뭐 마이너스 몇 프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유럽도 마찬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유럽과 미국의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라 그러면 글로벌 경기는 없죠.
네.
그래서 2분기 실적은 다들 안 좋은데 사이클 산업들은 이미 좀 구조조정을 많이 했고 4차 산업은 이익 감소가 크지 않기 때문에 조정은 있지만, 그리고 이제 당분간은 지수가 오르기는 쉽지는 않지만 크게 가지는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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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딥으로. 아, 네네. 아, 그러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업종을 봤을 때는 장기 현금 흐름이랄까요? 그러니까 원래 기대하던 장기 현금 흐름에서 기업들의 가치가 어느 정도 훼손됐을까요?
훼손되죠.
네,
훼손되고 안 좋은 거는 분명히 안 좋죠.
네, 네, 네,
2분기는 안 좋고요. 그게 선반영을 항상 되지. 이번에 지금 주가가 2100에서 700이면 거의 30% 이상 빠진 건데, 그거는 기업이익이 앞으로 30%는 줄어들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빠졌다 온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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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으면 좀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뭐 안 좋은 건 분명히 안 좋은 건데 조금 안 좋아졌다가 좋아지기 시작하면 시장은 또 좋아지는 걸 선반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도 반영하지만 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은 더 나빠질 게 없다, 이런 말 제일 좋아하고요.
네, 네, 네,
더 좋아질 게 없다, 이런 말 제일 싫어하잖아요.
네, 네,
너무 불확실하다, 이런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네, 네,
코로나 치료제 나오고 2분기 실적이 바닥이고 지표가 좀 좋아지네 이러면 기업이익이 엄청나게 늘지 않아도 시장은 또 앞으로를 보거든요.
네, 네, 네,
뭐 그런 특징이 있어서 안 좋을 땐 분명히 경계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또 무조건적인 비관론도 조금 피해야 된다.
네, 네, 네. 혹시 주식 외의 다른 자산군 중에 되게 좋아 보이시는, 예를 들어서 뭐 신흥국 채권이라거나 아까 리츠도 말씀하셨지만 포함해서 다른 류의 리츠나 혹은 하이 일드.
예.
네, 아, 네, 네,
저는 금은 좋죠. 금은 좋고요. 왜냐하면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니까. 지금 가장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는 금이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4차 산업의 우량주.
네,
유동성이 많아지는 거는요.
네,
지금 전 세계가 다 돈을 찍어내고 있거든요.
네,
원래는 발권 국가인 미국만 찍어내고 아니면 주요 국가의 통화, 중국이나 일본이나 유로까지 돈을 찍어내도 사실은 이제 발권 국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건데, 미국 정부가 우리나라를 포함한 많은 중견 국가한테 달러 통화 스왑이란 걸 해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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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은 돈을 찍어내도록 유도해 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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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음 놓고 찍어내면 우리가 달러로 바꿔줄게요. 이런 장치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돈에 대한 위험이 많이 사라진 거죠.
예, 네, 네, 네,
각 국가들이 마음 편히 양적 완화라는 걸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번 위기 이후로는 우리가 과거에도 경험해 봤지만 유동성 때문에 많은 자산들이 또 거품이 생길 수 있는데 우량 자산으로 당연히 먼저 가게 돼 있죠.
네, 네, 네,
무서우니까. 지난번에도 많이 올랐지만 금도 그렇고 주요 국가의 주요 도시의 우량 부동산, 4차 산업의 그런 우량주, 팡 주식이 물론 이익도 그렇게 매년 증가했지만 주가도 계속 이렇게 올릴 수 있었고요.
네, 네,
아까 리츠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부분들은 일단 지금은 뭔가를 투자하기 전에 이게 정말 우량한 거냐, 절대 안 망하는 거냐, 이거를 먼저 보시고 투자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절대 위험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할 시기도 아니에요. 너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우량 자산들이 다 싸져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어떤 부분이든 간에 우량 자산인가를 먼저 확인하고 충분히 싼 가격에 사시면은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네. 좋은 말씀입니다. 저도 갑자기 <laughs> 위기가 왔을 때야말로 사실 절대 망하지 않을 것만 들어가면 말씀하신 대로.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그럼 다 싸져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여기서 위험한 <laughs> 거를 찾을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충분히. 네. 예. 예.
왜냐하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정말로. 이럴 땐 정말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네.
이것도 외람된 말씀인데, 원유 ETF나 원유 ETN 뭐 이런 원유 관련된 파생 상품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으세요, 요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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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뭐 많이 싸져 있기 때문에 투자하실 수 있지만은 원유라는 건 사실은 정해진 가치가 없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이게 계속 변동성이 수요 공급에서 있을 수밖에 없고, 지금은 미국의 셰일 오일이라는 많은 공급 증가가 있었고 코로나19라는 이유 때문에 많은 수요 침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느 가격이 적정하다고 말할 수 없어서 그냥 단순히 떨어졌다고만 해서 투자하는 거는 조금 나중에 시간 지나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대표적으로 말씀드린 건데, 그게 뭐 안 오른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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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더 마음 편한 우량 자산에 투자하셔도 된다.
그렇죠. 네. 개인적으로 처음에 애널리스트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아니, 저희 때는 그때 리서치센터라고 안 하고 조사부라 했는데 아는 선배가 증권회사 간다니까 조사부 가라 그래서 간 거죠.
네, 네, 네. 아, 네.
잘 모르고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다음에 저희가 애널리스트 처음 할 때는 베스트 애널리스트라는 것도 없었고요.
네. 네.
99년, 2000년 이렇게 외환 위기 지나고 증시 개방이 더 되고, 저는 그때 이제 자동차 조선 이쪽 애널리스트를 했는데 조선 업종이 제가 생각해도 배가 30년 정도 수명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중국이 공업화되는 걸 보니까 정말 30년 만에 이런 큰 호황이 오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전에는 조선업이 계속 이 사양산업이네 뭐네 이러고 있다가 중국의 분기에 한 번씩 이 기업 탐방을 가보면은 계속 도로가 생기고 건물이 생기고 이 항구가 생기고 선박 이 수요가 어마어마해서 애널리스트로서 행복했던, 왜냐하면 주가가 오르면 투자가들이 다 행복하니까 저는 이제 그거를 보고서를 계속 알려드리면서 했던 이제 그런 시절이 상당히 즐거웠던 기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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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운이 좋아갖고 좋은 선배분들을 만났는데 후배들은 저보고 1세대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저는 1.5세대 정도 되고요.
네. 네.
저를 가르쳐 주신 바로 이 사수 선배신데 그분이 이제 인품도 정말 제가 아는 분 중에 가장 훌륭한 분 중에 한 분이시고 지식도 뭐 그러시고 많이 혼나면서 애널리스트 일을 많이 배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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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이 애널리스트를 꿈꾸고 있거나 아니면 꼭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아니더라도 이 투자에 관해서 분석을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추천해 주실 필독서 있으신가요? 여러 권이면 더 좋고요.
필독서가 있는데요. 제가 신입사원들이 오면 실제로 한 2달 정도 저하고 매주 1시간씩 보냅니다.
네.
물론 전문가분들이 따로 교육을 하지만 저도 이제 저희 하우스에 왔기 때문에 저희 하우스가 추구하는 바를 좀 전달해 주려고 책을 주고 같이 토론을 하고 뭐 이런 시간을 갖는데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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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로 주는 책이 성공투자 5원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음. 네.
모닝스타라는 펀드 평가 회사의 equity head죠. 그러니까 주식 분석 팀장이에요.
네.
그분이 이제 저와 같은 목적으로 쓴 것 같아요.
음.
자기 후배들을 <laughs> 교육시킬 용으로 주식을 분석하거나 투자하려면 이런 것들은 공부를 하고 좀 이게 투자하면 좋겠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성공투자 5원칙이라는 책을 냈는데 아주 좋은 책입니다.
네. 네.
그래서 꼭 신입사원들이 입사를 하게 되면 그 책을 반드시 이렇게 추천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네.
워렌 버핏에 관련된 책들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이 주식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워렌 버핏에 대한 책도 좋을 것 같고, 필립 피셔도 좋고요.
네. 네.
벤자민 그레이엄도 좋고, 뭐 많은데 피터 린치도 좋고, 피터 린치 굉장히 좋죠.
네. 피터 린치 같은 것도 정말 많이 읽더라고요. 네.
하여튼 그런 베스트셀러들은 뭐 다 좋죠.
네. 다 읽어봐라.
다 좋습니다. 예, 다 좋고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이 유명한 것은 유명한 이유가 있고 성공한 사람 성공한 이유가 있듯이 지금까지 베스트셀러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책들은 월가나 우리 시장에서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저는 저희 후배들한테도 약간 잔소리해서 싫어할 텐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Value 투자라고 가치 투자 이야기를, 뭐 저희는 애널리스트니까 가치 대비 저평가된 기업이나 자산을 추천하는 게 저희들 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value를 측정하고 value 투자를 이제 권해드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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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value 투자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좋은 책을 사서 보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대표님처럼 좋은 책을 내신 분들의 책을 만 몇천 원이면 사는데 그분의 평생의 노하우, 이 가치관 이런 게 다 거기 정말 평생 공부한 게 들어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워렌 버핏을 공부해 보는 거, 1, 2만 원으로 피터 린치를 공부해 보는 거, 정말 좋은 평생 써먹는 가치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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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워런 버핏이 그런 얘기 한 게 기억나더라고요. 스승의 책을 만 몇천 주고 샀는데 그 100조 벌어주지 않았냐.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세상에 그렇게 싼 게 어딨냐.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리서치, 특히 이제 증권사 임원을 하시면서 리서치 쪽을 하시면서 가장 큰 스트레스?
예, 예.
가장 어려운 점은 어떤 점입니까?
가장 어려운 거는 위기 시에 고객분들이나 PB분들 또 펀드 매니저분들 평생을 이렇게 시장에서 같이 가는 분들인데 이런 분들이 장이 이렇게 위기가 오면 자산이 줄어드니까 어려움을 <laughs> 겪게 되시고 다 같이 이제 어려워지지만 어떻게 되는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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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요가, 네. 네.
저희들은 이제 열심히 뭐 당연히 분석하고 하지만 사실 이런 거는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거든.
네.
코로나 이런 상황은 사실은 예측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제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들죠.
네. 네.
근데 그러나 또 이런 위기는 이번 동학 개미 운동처럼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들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랜 이렇게 경험으로 봐서는
네. 네.
Flow into the ocean.
또 기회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